잠깐, 이게 뭐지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환터뷰TV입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부산 사람입니다. 부산에서 이제 서울로 올라와서 산 지 한 삼 년 정도 되는데요. 서울에서 생활을 하면서도 여러분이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굉장히 투박한 경상도 사투리를 사용합니다. 제가 문득 궁금하더라고요. 제가 부산에서 함께 자라온 친구, 형, 동생한테 전화를 해서 아주 그 어색한 서울말을 쓰면 과연 어떻게 반응할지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응.
어, 밥 먹었어?
왜, 뭔데, 왜?
아니, 밥 먹었네 해가지고. 왜, 왜, 왜 웃어? 왜, 왜, 왜 웃어?
뭐고, 이거? <laughs> 왜 그러는데?
아니, 왜? 뭐가?
<laughs> 무슨 말,
왜, 왜 그래?
왜 그러는데?
아니, 왜, 뭐, 뭐가, 뭐가 그런 거는 거니?
<laughs> 무슨 일 있나?
아, 아, 아니야.
<laughs> 뭐가? 아이고, 밥 먹고 당황스럽네, 이거.
여보시오.
여보세요?
음,
어, 뭐 해?
나 이제 회의하려고.
아, 잘 내려갔어?
<laughs> 왜 지랄인데, 미친놈아?
뭐, 왜?
어, 왜?
아니, 잘, 잘 내려갔나 해가지고.
어, 잘 내려왔다.
아, 왜, <laughs> 왜 웃어?
아니, 서울에서 그 말투 써?
아니, 뭐가? 서울, 서울, 서울에 사니까 서울 말투 써야지. 왜, 왜 웃어?
개 어이없네.
왜 계속 웃어?
어, 어, 당황스러워서 그렇지. 뭐. 옆에 사람들이 니 차 안 쳐다보나. 개어색한데.
어, 언제야?
네, 네, 형님.
어, 전화했을 때,
예, 형님. 잘 지내시나 해가지고요.
어, 아, 뭐 안 드시고, 뭐 안 드시고, 형님, 형님, 그 알레르기 있다.
네? 아,
서울 사투리 알레르기 있다.
아, 아, 형, 잘 지내시죠?
아, 돌았나?
식- 식사는, 식사는 하셨어요?
돌았나? 이적행위 하지 마라 했다.
여보세요.
어, 현준아.
네, 형님.
뭐 해?
독서실에서 방에서 나오다 보니 끊겼네요, 형님.
아, 잘, 잘 지내나 싶어가지고.
아, 왜 갑자기 안 쓰던 서울, 서울말을 쓰고 소름 돋게.
뭐 소름이 돋아. 서울 사람이니까 서울말 쓰지.
<laughs> 닭살 돋아. 아,
아니, 뭐가, 뭐가 닭살이 돋아, 현준아.
아, 옆에 누구 있는 거 아니죠, 형님? <laughs> 와, 역대급 소름인데.
아니, 잘 지내고 있지?
네, 잘 지내죠? 아니, 형님, 뭐 어디 감금돼가지고 지금 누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거 아니죠?
아니야. 무슨 소리야, 현준아.
이것도 혹시 그, 형님 요새 유튜브 영상 소스인 것 같은데? 뭔가 소름 돋는데?
음, 똑, 똑똑하구나, 너.
<laughs> 아, 미치겠다.